형님, 헤어진 지 십구 일 됐는데, 아이고, 그걸 또 세고 있어? 오늘 이별한 지 삼 일째. 내 마음이 아직도 아프다. 오늘 이별한 지 칠 일째. 그녀와 이별이 아직까지 실감이 나지 않는다. 오늘 이별한 지 십사 일째. 이 주일이 흘렀다. 하지만 나에게 아무것도 변한 건 없다. 오늘 이별한 지 십구 일이 됐는데 전 여친이 밥 먹자고 하면서 붙잡으면서 안 잡혀. 근데 밥 먹, 먹재. 무슨 심리야? 배가 고픈가 봐. 그러니까 전 여친 밥 먹자고 했어? 혹시 그거 아니야? 나중에 밥이나 한번 먹든지 깔끔히 선 그은 거지. 친한 오빠 동생으로서 임종 직전에 병원밥, 전 여친이 밥을 먼저 먹자고 했어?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뭐 먹으러 갈래? 뭐 이거야? 이 워딩이 존나 중요하다고. 전 여친이 밥 먹자고 하는 건 네 해석이고요. 붙잡으면 안 잡혀. 근데 밥 먹재. 무슨 심리야? 배가 고픈 심리야. 누가 봐도 다른 사람이랑 잘 되고 있고 저한테 계속 연락하고 약속 잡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 누가 봐도가 누가 봤는데 내 생각 아닐까? 내 생각에 다른 사람이랑 잘 되고 있고 그런데, 근데 이제 내 생각이라는 거는 주관적인 거니까 누가 봐도 갖다 붙인 거지. 그러니까 누가 봤냐니까? 누가 보기엔 누가 봐. 내가 봤지. 내가 봤을 때 다른 사람이랑 잘 되고 있고 그런데 어, 왜 나한테 연락하고 약속 잡고 이럴까? 가장 폭넓게 봤을 때 어장. 이 번 질투심 유발. 그리고 이 질투심 유발은 지금 성공했죠. 어, 왜 그러지? 어, 나 쟤 좋아하는데, 나 쟤랑 잘 되고 싶은데, 어 근데 내 생각에 쟤랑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나한테 이럴까? 질투심 유발. 삼 번 그냥 어장인 거지. 그게 어떻게 보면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는 사람. 흑화하면 이제 어장. 너 놀리는 게 꿀잼. 쿡쿡 찌르는데 반응이 샌드백. 네가 샌드백을 잘 한다. 여자애가 약간 별거 아닌 거? 띵 하고 의미 부여. 이것은 뭐지? 이건 나 좋아한다는 뜻인가? 손주 이름까지 생각한다. 와, 이렇게만 생각을 했거든. 근데 이게 참 표면상 봤을 때는 여자한테 선톡이 왔어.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냐, 그리고 여기에 뭐가 숨은 뜻이 있냐, 세 가지로 봐야 돼. 세 가지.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들이겠지. 빨간색하고 노란색이 어떻게 보면 같은 거예요. 여자가 너를 이제 꼬시려고 선톡을 했다. 좋아하니까 너도 이제 그렇게 받아들인 거야. 근데 언제든지 여자는 빨간색으로 접근을 했다고 쳐도 흰색으로 빠질 수가 있어. 어 그냥 왜 친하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좋아한다, 싫어한다. 여자는 공존해요, 공존. 이 두 가지 공존한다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거든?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저게 뭐야, 씨발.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저게? 저딴 게 어딨어. 근데 있어, 그게 얘한테는. 그냥 이런 거지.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어? 뭐지? 저딴 게 어딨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줘야겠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줬어. 딱 봤어. 아, 고맙습니다. 막, 막 먹어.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거. 진짜 아 뜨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너무 뜨거운데? 난 뜨거워. 존재한다고. 공존 가능하다고. 이게 내 마음이잖아. 감정이잖아. 감정의 선에서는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항상 뭔가 두 가지가 공존하고 있는 건데 뭐가 이제 앞세워서 어필이 되냐. 거기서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싫은 것보다는 좋은 게 압도적으로 많아. 좋은 게 이만큼이고 안 좋은 게 요만큼이야. 이거 일단 제껴둬. 여자는 이거 갖다 고민한다니까. 근데 남자는 좋은 게 이만큼이고 안 좋은 게 이만큼이야. 안 보여. 그럼 좋은 거야. 어, 싫은 거는 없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싫은 게 이만큼이야. 좋은 게 요만큼이야. 그럼 이제 싫은 거야. 좋은 건 없어. 근데 반대로 여자는 만나다가 싫은 게 이만큼이야. 좋은 게 요만큼 있어. 이거 보면서 아 그래도 이렇게 좋은 거 있는데 내가 얘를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닐까? 때로는 싫은 게 이만큼이어도 지금 내가 이만큼 빡쳤어도 좋은 게 있어. 쭉 이렇게 떨어져. 싫은 게 요만해져 갑자기. 그러면 이제 상황이 바뀌는 거지. 좋다, 싫다, 요만큼. 이 두 가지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면서 마음의 작용과 의식의 상태, 이게 뭐다? 이게 바로 여자의 심리다.
형, 그럼 나도 저 심리에서 좋음을 뽑아내서 쉐킷하면 희망이 있는 거야.
없진 않은데 이미 여자가 너를 볼 때 싫음이 이만큼이야, 좋음이 요만큼이야. 압도적으로 많아. 너가 피지컬을 써가지고 이걸 올리고 이걸 내리고 가능하다? 좋아할 수 있다. 수학적인 공식상으로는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인생은 실전이다. 어, 좀만 여자를 계속 혼자 두잖아. 혼자 두면은 계속 왔다리 갔다리 저렇게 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어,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아, 일로 안 아파, 안 아파. 나는 너를 좋아하거든? 너는 내가 좋아요. 정신을 못 차려. 망치로 패란 소리가 아니라 자꾸 이제 세뇌를 시켜야 돼, 세뇌. 자, 이리 와보세요. 왔죠? 내가 오라고 해서 왔어요. 너가 내가 싫었으면은 여기 왔을까요? 오지 않았죠? 좋아하니까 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좋아하니까. 넌 지금 나를 좋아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그쵸? 저도 님을 좋아하거든요. 서로 좋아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알겠죠? 아, 그냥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거임. 아니 아니 토달지 마시고 아무튼 그런 거라고요. 어, 반박하지 마세요. 이게, 이게 맞아요. 왜냐면 지금 다 증명됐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니까 난 너가 좋아했다고 말을 했고 너가 나를 좋아한다고 행동으로 보여준 부분이에요. 말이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부터 우린 일 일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날 어, 자기야 왔어요? 아직까지 모르겠다고요? 아닙니다. 넌 날 지금 좋아하고 있어요. 왠 줄 아세요? 내가 자기야라고 불렀을 때 아무렇지 않았어요. 어색함이 없다는 뜻이에요. 어색함이 없다는 건 뭐다? 너랑 나는 잘 어울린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랑 오늘 이제 이 일이에요. 알겠죠? 다음날 자기가 왔어? 그러면 나 왔어! 그래서 좋아한다고. 점점 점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띡 계속 띡 계속 띡 해갖고 사귀고 난 다음에도 계속 세뇌를 시켜줘야 돼. 계속 세뇌를 계속 시켜주면은 어느 순간 이제 아 그렇구나 하면서 내 남친 다른 이제 커플 애들 얘기 들어보면은 다 쓰레기야. 다시 보니까 선녀네? 개이득이다. 어 내가 왜 진작에 안 좋아했지? 아 내가 바보 같았다 하면서 자신이 틀림을 인정합니다. 내 남친이 맞구나 인정을 합니다. 봐봐, 지금 보면은 다 이해 못해. 자기가 좋아하는 마음을 인지시켜주라는 거임? 저거 괜찮은 거야? 막 이렇게 하잖아. 여자 와 박력 개멋있다. 이런 차이가 있다고요. 말빨 없는 남자는 불가능한 거 아닌가? 말빨은 연습하면 돼요. 연습하면 된다고. 연습을 안 해서 그래. 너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런 거야. 노력을. 말빨이 뭐야? 어디 나가서 연설하는 거, 말하는 거 그냥 읽고 외워. 대사 못 치겠어. 일단 보고 외우라고. 보고 외우고 입력하고 송출해. 연습해. 반복 숙달. 그러다 보면 이 상황 파악이 되고 분위기 파악이 되고 하면서 자기만의 색깔이 나오고 그러면서 그 장면에 대한 이해가 나오고 연습하면 된다고. 연습하면. 연습을 해. 안 되면은 언제까지? 될 때까지. 그럼 이 세상에 못하는 건 없어요. 물론 공식상으로는 그렇지. 꾸준히 해. 뭔가 하더라도 계속 하다가 버릇하면은 숨 쉬듯이 돼. 숨 쉬듯이. 나도 모르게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 자동 사냥. 알아서 돌아가는 거야 머릿속에서. 저 새끼는 아무것도 안 하니까 오토 돌릴 줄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이제 가만히 있는 거 힘드니까. 난 가만히 있어도 오토가 돌아. 그럼 그 갭 차이, 레벨 차이 어마무시해지겠죠?